자녀 양육이 처음인 엄마들은 고민도 많고 바쁜 육아로 지치기 마련이죠. 여기에다가 이사를 왔거나 교회를 나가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신천지 접근 대상자로 안성맞춤입니다. 집사로 가장한 신천지 교인들은 고민을 들어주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정서적 필요를 채워준 뒤 결국엔 성경 공부를 제시한다고 합니다. 신천지 교인은 잎사귀로 표시했습니다.
이름 나주부, 나이 30대 후반, 이사 온 지 2주 된 집사. 어느 날 이웃집 아주머니들이 찾아왔다. 누구세요?
이번에 이사 오셨죠? 반가워요.
집 안으로 들어와 담소를 나눴다. 어머, 교회 다니시나 봐요? 아, 네. 요즘 바빠서 못 갔어요. 나는 집사님들과 돈독한 이웃 사촌이 되었다. 요즘 아들 때문에 고민이에요. <laughs> 아유, 힘드시지요? 신앙심이 깊었던 천집사님은 나에게 성경 공부를 권유했다.
아이들 교육 문제는 바른 신앙이 기본이죠.
네, 그렇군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게 나는 집사님들과 성경 공부를 시작했다.
말씀은 하나님.
아멘. 요한복음 1장 1절, 호세아 4장 6절. 태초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물은 말씀, 빛도 말씀. 지식, 믿음, 행함. 그것이 신천지 성경 공부였다.
10여 년 동안 이단 대처를 해왔음에도 끊임없이 신천지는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사기성 짙은 포교가 현장에서 여전히 아직도 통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신천지 사기포교는 만화로 보는 신천지 사기포교법에 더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신천지 사기포교, 남일로 여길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가까이 있습니다.